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제백십팔 편 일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전편을 다 함께 나누겠습니다. 교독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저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한 자는 말하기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내가 보리로다.
여호와께 피함이 사람을 신뢰함보다
여호와께 피함이 방백들을 신뢰함보다 낫도다.
열방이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저희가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저희가 벌과 같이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에 불같이 소멸되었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희를 끊으리로다.
네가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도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의 장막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심이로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였어도 죽음에는 묻히지 아니하셨도다.
내게 의의 문을 열지어다. 내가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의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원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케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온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우리에게 비치셨으니 줄로 희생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라.
우리 다 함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오늘 설교 말씀에 딱 부합되는 하나님께 찬송입니다. 주를 의지하자. 오늘 그 시편 백십팔 편은 다윗이라고 하는 임금이 세상의 적들로부터 하나님께 피했다, 하나님께 의지했다, 그런 내용의 감사의 찬송입니다. 사람은 말이죠, 살아가면서 세 가지의 특징이 있다고 그래요. 무엇을 가지고 사느냐, 잘 살자, 웰빙이라 하는 말을 많이 해요. 어떻게 하는 게 잘 사느냐. 여러분 다 잘 살고 싶죠? 이 잘 산다는 말은 흔히들 뭐 돈이 많아서 부자로 살, 부유하게 살고 싶다. 그거 속일 수 없는 사실이에요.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잘 살아야죠. 예수님도 그걸 원하셨어요. 그래서 부한 자들에게 책망도 하셨지만 부자가 되라고 또 말씀하셨어요. 그게 죄가 아닌 거예요. 또 많은 것을 갖고자 하는 그런 돈의 욕망이 있고, 두 번째는 또 남에게 인정을 받고자 하는 명예의 욕망이 있는 거예요. 사람은 명예를 추구하게 돼 있어요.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싶습니다. 살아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안전하게 사는 안전에 대한 욕망이에요. 사람은 편, 편하고 안전하게. 전쟁을 싫어하잖아요. 이스라엘과 그 아랍과의 육일 전쟁인가? 거기에서 이스라엘이 대승리를 거뒀어요. 당시에 수상이 누구였냐면 골다미어라고 하는 이 여성의 승, 수상이었는데, 이제 전쟁이 확실히 이긴 다음에 그 비서가 수상에게 축하하는 말을 했습니다. 수상님, 우리가 전쟁에서 이렇게 있으니 너무 기쁘시지요. 근데 그 말을 듣는 수상의 얼굴은 조금 더 기뻐하는 안색이 아니에요. 근데 비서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내가 기뻐하기보다 이제 이 땅을 되찾았으니 이스라엘의 이 벌판에 딸기꽃이 마음껏 활짝 딸기꽃이 피는 그날을 어서 나는 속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여러분 아시죠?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은 최근에 사십팔 년도에 독립을 하면서 그 땅을 관개를 해서 어디게 이제 그 헐몬산에서 나오는 그 물을 파이프로 전부 빼가지고 그 사막과 같은 땅을 전부 옥토로 만들었어요. 관개를 했단 말이에요. 물을 들여가지고 물이 있어야 농사를 하잖아요. 아주 옥토를 만들었어요. 그런 날이 오기를 수상은 내다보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희망을 가져야 돼요. 근데 무슨 동기로 사느냐 이거예요.
명예를 쫓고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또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 좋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는 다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답이 나와요. 어떻게 살아야 가장 잘 사는 사람의 삶이겠냐? 저는 그렇게 봐요. 순수하게 인생을 살되 그 끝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가장 잘 사는 삶이라고 믿고 싶습니다. 거기서도 만족이 오는 거예요. 이 미국의 주지사는 말이죠. 그 특권 중에 하나가 뭐가 있느냐면 사형수를 하나 살려주는 특권이 있어요. 어느 존망받는 존경받는 형이 아주 기업에나 또 기업을 잘 일궈가지고 그 지역사회에 많은 도움을 준 그런 존경받는 형이 있는데 그 형 밑에는 몹쓸 놈의 동생이 하나 있어요. 그런데 사람을 죽이는 무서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제 사형 언도를 받고 감옥에 있는 겁니다. 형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어요. 주지사를 찾아갔습니다. 저에게 소원이 하나 있다고 말해보라고. 내 이 동생이, 내 사랑하는 동생이 이렇게 죄를 지어서 이제 사형의 집행 날짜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떡하겠습니까, 주지사님? 내 단 하나 있는 이 동생을 살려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지사가 고민에 빠졌어요. 그래서 결심을 한 다음에 사면권을 줬어요. 사형에서 면하게 하는 은전을 베풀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형이 갔어요. 감옥에 가서 동생한테 물었어요. 내가 이제 사형에서 벗어났으니 네가 살게 되면은 너 어떻게 살고 싶으냐? 여러분, 무슨 대답이 나올 것 같아요? 이 동생 하는 말이, 내가 이 감옥에서 나가면은 나를 이렇게 한 재판장을 우선 쏴 죽이고 나를 이렇게 되게까지 한 그 녀석을 찾아서 쏴 죽이리라 그랬어요. 형이 생각에 두 번 죄는 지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주지사를 찾아가서 아픈 마음으로 얘기했답니다. 나 취소하랍니다. 이거 그렇게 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든 살려내려고 했겠죠? 그러나 형은 결단을 하고 가서 동생을 희생시켜야 되겠다.
사람 산다는 게 말이죠, 이런 가치관 가지고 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사는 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이 삶을 갖고 주일날 나와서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교회를 아름답게 만들고 선교하고 이제 주님이 원하시는 기쁜 교회의 모든 프로그램과 여러분의 예배와 신앙생활을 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이 사람이 분별을 못하면 이렇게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평화예요. 평화. 오늘 여기 본문에서 다윗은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고통을 아시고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를 감사하며 찬양하는 그런 인생을 평화로 가졌던 거예요. 아까 주지사가 아니라 그 골다미의 수상이 자기가 그 땅을 회복했지만은 내 눈에 비치는 비전은 뭐냐면은 우리 이스라엘 땅에 들판에 딸기꽃이 무성하게 피어서 모두가 즐거워하는 그 땅을 비전을 가지고 기다렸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사는 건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비전을 넓은 데다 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뭘까를 내다보고 사는 그러한 삶이 가장 멋있는 삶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분별을 하라는 거예요. 분별력을 가지라는 거예요. 뭐가 가장 멋지게 사는가? 여러분 인생 사는데 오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다음 주에 우리 교회 이제 상반기 목회 보고를 합니다. 칠월 첫 주에 성찬식도 하지만은 목회보를 금년 이천십팔 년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어떻게 축복하셨는가를 한번 계산해 보고 또 목회를 점검해 보고 여러분한테 보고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너무 감사한 거예요. 모든 면에서 우리 교회가 성장하고 있는 것을 나는 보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심령 한 분 한 분이 이제 그 비전을 가지고 교회를 위하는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제가 느끼고 있어요. 비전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비전을 가지면은 처음을 생각하고 중간을 생각하고 마지막을 생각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분별하는 사람의 바른 태도예요. 처음에는 누구나 다 들뜬 마음으로 좋아할 수 있어요. 비전을 향해서 나갈 수 있어요. 열심히 합니다. 고난 중에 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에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니 오직 모든 일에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과 능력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팔 절에 보니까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디모데야 너도 나와 같이 고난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고난을 달게 환영하라 그랬습니다. 왜 고난을 받아야 되느냐? 고난을 받게 되면 그 과정이 지나고 나면 철이 들어요. 여러분, 고난 받으면 하나님의 의미를 깨닫게 돼요. 더 성숙한다는 얘기예요. 고난을 피하지 마십시오. 때에 따라서는 내가 알 수 없는 고난이 오더라도 달게 지고 십자가로 나가는 우리의 강건한 신앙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 삶의 원칙은 이렇게 정해져 있던 거예요. 여기 다윗은 그렇게 살았어요. 자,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꼬 그랬어요. 내가 두려움이 없다고 선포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셔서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보응하시도다. 그걸 내가 보리로다. 그런데 여기 돕는 자 중에 계신다는 말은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들 그 가운데 주님이 계신다 그 얘기예요. 자기 도와주는 중에 하나님도 한, 한 분이라는 뜻보다는 자기를 도와주는 사람들 가운데도 하나님이 계신다. 나한테도 계시지만은 나를 도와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가운데도 주님이 계신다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가운데도 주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한테도 함께 하셔요. 교회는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보혈의 대가로 오늘 믿는 이들이 모여서 성령의 대망을 하고 성령 가운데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마지막 때에 종말로 살아가는 지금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곳이 바로 교회인 겁니다. 교회는 사명이 있어야 돼요. 교회는 갈 방향이 있어야 돼요. 제가 볼 때는 교회는 이제 마지막으로 선교하는 일이 이 마지막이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니까 너희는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그랬거든요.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라고 그랬거든요. 그런데 약속해 주시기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방향대로 우리가 지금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려면 인재를 잘 개발해야 되죠. 멜사라고 하는 그런 기업의 그 회장이 어렸을 때 국민학교 다닐 때 전능, 전능아라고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나중에 중고등학교 가서 다시 그 적성검사 내지 능력을 테스트했더니 아이큐가, 아이큐로 되게 표현을 하는데 아이큐가 몇이냐면 백육십이 나왔어. 통찰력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머리가 좋은 사람들은 딱 상황을 보면 통찰력이 있는 거예요.
나중에 기업을 잘 일구어서 회장까지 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세상 사는 것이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자기를 결정짓는 길이 굉장히 많아요. 왜 그 아이가 전웅아로 어려서부터 인정을 받고 전웅아로 그가 커야 될 이유가 없는 거 아니에요. 보통 사람보다 백육십이라면 수준 이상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못 알아주는 거야. 걔가 하는 말은 다 바보 같은 소리를 들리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 증명이 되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그랬냐면, 사람을 신뢰하지 마라. 방백을 신뢰하지 마라. 관리, 제도를 신뢰하지 말라는 것보다는 그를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더 낫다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 피하여 여호와 하나님께 인생을 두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목표를 두고 사는 자들이 더 낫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희망을 가지십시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가십시다. 우리는 우리 교회 나름대로 하나님의 소망이 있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또 여러분 각자에게도 하나님이 한 분 한 분에게 다 소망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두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그 이후의 것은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신다고 마태복음 육 장에 약속을 하셨어요. 뭐가 걱정이에요? 하나님이 와서 사는 인생이 되면은 걱정할 거 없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의 내적 증거입니다. 여러분 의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맡기면요, 이렇게 표현을 해드릴게요. 여러분이 치과에 갔어요. 치과에 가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의사한테 턱을 내밀고 입을 벌리고 맡기죠. 그럼 의사는 기구를 가지고 꼼꼼히 다 살핍니다. 가지고 있는 서른 몇 개의 이빨을 다 검사합니다. 필요하면은 엑스레이도 찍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나하나 보면서 충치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있는가 없는가를 꼼꼼하게 봅니다. 그러면은 환자는 뭐예요? 그 치료하는 소리가 아주 공포에 질리고, 그럼 무슨 마음이 들겠어요? 아유, 빨리 이 시간이 지나갔으면, 얼른 치료 끝나고 얼른 나왔으면. 근데 사람의 온 신경이 이빨에 다 있답니다. 아직 건강하신 분들은 치아 관리 잘 하세요. 돈도 많이 들어야 되지만 이제 치료받는 그 기간이 앞으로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시편 구십사 편에 보니까 그런 말을, 여호와 하나님 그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시며 그 기업을 떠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여러분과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을 떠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 우리와 뭐를 관계를 맺었어요? 언약의 관계예요. 우리는. 예수라는 이름이 뭐예요? 한번 보세요. 예수님, 예수라고 하는 이름의 원어가 뭔지 아세요? 저희가 예수님이 자기에게 등록정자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붙여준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책임 안 져주셔요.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믿지 아니하십니까? 그렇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여러분에게 붙여주셔서 지금은 성령님으로 인하여, 그러니까 한 몸 안에 하나님, 성령님, 예수님이 여러분과의 관계를 맺으셔가지고 여러분을 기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약속을 분명히 해주셨어요. 그 좋으신 하나님, 그 좋으신 예수님, 그 좋으신 성령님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사람들이 나를 떠나더라도 여호와는 내 편이 되셔서 나를 돕는 장에 계시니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대신 갚아주시리로다. 그 말씀을 한 거예요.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신뢰하는 것보다 방벽을 신뢰하는 것보다 낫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거예요. 고난이 오시걸랑 요 말씀 외우셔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단 조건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맡길 때 역경 가운데서도 복의 근원이 되시는 거예요. 오 절 보니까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결심을 했습니다. 여호와께 피한 사람들은 결심을 해야 돼요. 어떻게 결심을 해야 되느냐? 내가 죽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죽지 않습니다. 영생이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영생은 뭐예요? 영원히 산다는 말이에요. 육신? 나이 먹어서 세포가 죽으면 죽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의 영혼은 죽지 않고 살아서 영원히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할 일이 없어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근데 하나님이 나를 경책하셔도 나를 책망하셔도 죽음에는 붙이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면요, 여러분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들고 사는 자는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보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 그러시면서 이십이 절에 보니까 생명이 여호와께 말씀에 있고 육체의 건강도 여호와의 말씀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건강하시기 원하시죠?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에 생명을 가지십시오. 나는 이렇게 사는 사람이 가장 멋진 사람이라고 예화를 듭니다. 이 차 대전 때 나치의 포로성소에서 유대인 한 사람이 그렇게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는 깨진 유리 조각에다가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은 유리 조각을 갖다가 자기 면도를 했습니다. 남자는 이거 참 귀찮은 거예요. 아침마다 면도를 해야 되는데. 이건 아침마다 일어나서 세수하면서 좀 부지런하라고 주신 것 같아요. 이 유대인은 아침마다 일어나서 그 물도 많이 안 주거든요. 그래서 물을 묻혀서 유리 조각을 갖다가 다 면도를 하고. 그러면 면도를 할 정도면 얼마나 단정하겠어요. 그죠? 여러분, 놀라운 것은 말이죠. 그 유대인의 포로 수용소에서 다 가스실로 가도 해방될 때 유일하게 살아난 남자란 말이에요, 이 사람이. 유일하게 살았어요, 이 사람. 생존자가 되었어요. 여러분, 아무리 고난과 환경 가운데 처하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가운데 소망을 갖고 여호와께 피한 사람은 하나님이 환경을 바꿔서 그 사람을 내가 죽지 않고 살았다는 그런 간증을 하게 된다는 사실인 겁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당당한 사람은 허리 곧게 펴고 하나님이 주신 소망 가운데 사는 사람입니다. 당당하게 사는 사람.
이 지구의 마지막에 온다 할지라도 나는 오늘 사과나무를 한 그루 심겠다. 그런 용기와 희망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사는 건 오늘을 사는 거예요. 정리해 봅시다. 오늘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삶의 이유가 있고 동기가 확실하다면은 주님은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이십오 절 봅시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케 하소서. 그런데 이십육 절에 보니까 축복의 말씀을 안겨주셨어요. 뭐냐면 같이 읽어볼까요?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아멘. 그래서 감사하는 거예요. 최고의 신앙은 난 두 가지로 봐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사람, 그 다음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는 사람. 감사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의 존재감을 확인해 봅시다. 베드로전서 이 장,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말씀을 가고 같이 읽어보고 말씀을 마칠까 해봐요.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베드로는 이렇게 얘기해 줬습니다. 이 장 구 절 삼백칠십팔 페이지. 자, 다 같이 큰 소리로 나한테 하는 소리예요. 본인한테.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떤 사람으로 만들으셨느냐? 시작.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의 백성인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전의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인생을 여러분 남은 인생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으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에 다윗과 같이 여호와께 피하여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소망을 가지고 이제 분명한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사랑하는 성도들 모든 삶에 우리 성령님이 인도하시고 예수님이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